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, 놀라지 말라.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말씀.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유언처럼 전하는 마지막 설교를 듣고 있는 지금 이 시각, 이스라엘 백성은 큰 슬픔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. 모세는 유능한 리더이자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탈출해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밟기 직전까지 올 수 있었던 데에는 모세의 역할이 컸습니다. 모세가 없는 이스라엘의 미래는 참으로 막막했을 것입니다. 모세는 그들에게 말합니다. 하나님께서 한 발 앞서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이요. 떠나거나 버리지도 않을 것이요. 그러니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마시오. 미래를 생각하면 막막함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. 어떻게 살아야 할지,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확실한 것은 우리보다 앞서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십니다. 미래에 대해 두려워하고 낙심하기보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더 낫습니다. 우리의 앞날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.